두부야, 손 줘. 손, 손, 손. 두부 손, 손 줘. 손, 손, 손. 귀가 살짝 올라갔네. 손. 우리 귀가 살짝 올라갔어. 손. 두부 손. 귀찮아? 졸려? 손, 손. <laughs> 손 할 때마다 귀가 쓱 올라가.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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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귀가 올라가는 개인기인가? 이렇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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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좋아. 손, 알지. 손, 손, 손 줘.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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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이거 <laughs> 갑자기 쩝쩝이야? 쩝쩝? 이제 쩝쩝 못하게 될 거야. 손, 손, 손. 아이고, 왜 이렇게 축축하니? 아이, 아이, 기분 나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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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하지마. 손. 알았어. 안녕. 아이고.
측면으로 가는데요. 다영의 수비.